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제7일에 안식하셨습니다. 1장은 하나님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2장은 인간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인간은 누구인가? 인간의 본질은 무엇인가? 인간의 사명은 무엇인가? 최초의 인간은 어떤 인간이었는가? 하나님께서 먼저 2장 7절에 보면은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넣어서 사람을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은 여자가 아닌 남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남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 아담이 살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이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의 동쪽에 하나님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어서 그 동산을 지키고 다스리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주었다는 얘기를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동물처럼 만들지 않았다는 사실도 우리는 들었습니다. 동물은 흙으로 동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인간도 흙으로 만들었지만 조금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2장 19절에 보면은 동물들을 어떻게 만들었나 하는 얘기가 한번 반복해서 다시 설명되고 있습니다. 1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사람을 만드시고 동물을 만드시고 가축을 만드시고 기는 것을 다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함으로 끝이 납니다. 이제 2장에 들어가서는 동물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17절입니다. 17절을 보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2장 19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셨고, 이렇게 됐습니다. 흙으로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동물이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생기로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었기 때문에 사람은 죽으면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로 돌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특징이요, 인간의 본질입니다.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입니다. 동물을 하나님 만들 때는 암컷과 수컷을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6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노아 홍수 때 모든 동물들을 방주로 들어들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창세기 6장 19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혈육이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케 하라. 그렇습니다. 암컷과 수컷이 있을 때 생식이 일어납니다. 생성이 일어나야 그 생명이 계속해서 보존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2절에 보면은 동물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동물들이 번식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경우는 비슷하지만 완전히 다릅니다. 동물처럼 생식하고 번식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암컷과 수컷이 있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위기는 무엇입니까? 동물이 암컷과 수컷이 있듯이 사람을 암컷과 수컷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부 다처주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를 하나의 생식하는 도구로 쓰기도 하고 성의 대상과 도구로 쓰기도 하는 이유가 인간을 하나의 성적인 생물학적인 동물과 똑같은 존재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을 왜 학대합니까? 인간을 왜 고문합니까? 왜 인간을 인격을 무시합니까? 왜 부인을 때립니까? 전부 그래서 그런 거예요. 왜 사람이 동물과 비슷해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로 보지 아니하고 인간이 흙으로 만들어진 암컷과 수컷의 하나의 생물로, 동물로 인간을 취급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을 우리는 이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읽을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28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그렇습니다. 인간은 암컷과 수컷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인간을 번식을 하기 위한, 애기 낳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여자는 애기 낳기 위한 도구, 씨바지가 아닙니다. 여자는 인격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가장 고귀한 인격입니다. 여자는 성의 놀이개나 성의 대상이 아닙니다. 많은 남자들이 여자들을 성의 대상과 성의 노래개로 성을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심판이 올 것입니다. 저주가 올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신 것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맨 먼저 남자를 만드셨습니다. 동물은 암컷과 수컷을 동시에 만듭니다. 인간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먼저 남자를 만드십니다. 남자를 만들어서 준비하게 합니다. 여자를 받아들이고 여자를 환영하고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도록 준비해서 다 준비가 끝난 다음에 하나님은 여자를 만드십니다. 이것이 동물과 인간이 다른 점입니다. 이것이 가정의 순결입니다. 이것이 부부의 진정한 의미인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시면 남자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브인 여자를 만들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자가 만들어지기 전입니다. 먼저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 아담이 살 수 있는 에덴 동산을 만들어 줬습니다. 아담이 총각일 때, 아직 여자가 없었을 때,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았을 때 아담은 무엇을 했을까요? 19절입니다. 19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은 여자를 먼저 만들지 아니하고 동물을 먼저 보냅니다. 동물하고 친하게 합니다. 동물을 관리하게 합니다. 여러분, 남자는 언제나 잘 준비되어 있어야 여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지 않는 사람은 여자를 만날 수가 없고 만날 자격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동물들에게 먼저 다 하나님하고 동물하고 친하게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나의 사명을 주시는데 동물들에게 다 이름을 붙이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동물을 관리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이름을 붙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 이름은 여러분의 부모님이 지으셨습니까? 여러분이 지으셨습니까? 요즘 신세대 애들은 다 아기를 갖게 되면 그 낳기 전에 벌써 이름부터 다 지어놓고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름 짓는 일이 참 얼마나 어려운가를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 한국 이름 잘 짓는 그 이름 대상이 있었는데 이신데 이름이 기쁨이에요. 이기쁨. 그래서 그게 이름이 대상을 받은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하용조인데 누가 내 아들 이름을 수도라고 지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안 짓겠다고 그랬습니다. 딸 이름을 지으면 수채가 얼마나 예쁘냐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이름을 잘못 지으면 굉장히 이렇게 놀림감을 받게 되기도 합니다. 이름을 지으려면 관찰을 해야 합니다. 그 특성에 맞게 이름을 지어야 합니다. 또 이름을 지으려면 똑같은 이름을 지을 수가 없습니다. 다 다른 이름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름을 지을 때 그 이름이 부르기가 사랑스럽고 의미가 좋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짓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동물들의 이름을 다 지으라고 이렇게 명령을 해 주셨습니다. 원숭이를 보면 꼭 원숭이 같죠? 곰은 곰이고, 어쩌면 그 토끼를 그렇게 이름을 잘 지었을까요? 토끼. 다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원숭이는 원숭이고 토끼는 토끼죠. 토끼가 쥐일 수가 없고 다람쥐가 곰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다 지어 주셨습니다. 19절 끝부분부터 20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그 다음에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얼마나 관찰력이 뛰어났고 그 다음에 동물들이 얼마나 많아요. 수천 수만의 동물이 있는데 이름을 다 지어줬으니 기억력이 얼마나 뛰어날까요? 죄를 짓지 않는 인간의 두뇌는 우수했던 것 같습니다. 명철했던 것 같습니다. 또 창의력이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누가 그런 조사를 했어요. 1분에 10마리의 동물의 이름을 관찰하고 짓는다면 그것도 얼마나 빠르겠어요. 1분 동안에 10마리가 싹싹싹 지나가면 이름을 다 지어주니 5시간을 해야 3,000마리의 이름을 짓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담이 이름을 다 지어줬습니다. 아담이 이름을 동물을 지어준다는 말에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진화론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름을 지을 때 진화할 때까지 다 기다려서 짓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고 또 그렇게 이름을 짓는 이유였습니다. 아담이 동물의 이름들을 지을 때마다 느끼는 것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무엇일까요? 동물들은 다 암컷과 수컷 쌍쌍이 있는데 자기는 혼자였다는 사실입니다. 왜 나는 혼자일까? 아마 아담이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배필이 필요하다. 나도 짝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했을 것입니다. 이 생각을 철저하게 갖기 전까지 하나님은 여자를 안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생각을 철저하게 해야 여자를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부부에 왜 문제가 생겼는가? 이 과정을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날 남자 여자가 만나서 눈 맞아서 결혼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과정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아담과 이브를 동물처럼 안 만드시고 아담을 먼저 만드시고 준비를 시키시고 여자를 끌고 와서 결혼하게끔 만들어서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을 만들어줬다는 것은 얼마나 인격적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얼마나 여자를 사랑하시고 아름답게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보시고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인 것입니다. 18절을 보십시오. 2장 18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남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남자에게 여자를 만들어 줬는데 그 만들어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 여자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돕는 배필입니다. 돕는 배필이란 뜻은 무엇입니까? 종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남자는 여자의 완성품, 여자는 남자의 완성품이라는 뜻입니다. 여자가 없으면 남자는 미완성입니다. 여자가 있어야 남자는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남자는 혼자 아기 낳을 수 없어요. 여자가 있어야 아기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의 완성은 여자입니다. 그래서 여자를 남자의 부족한 것, 없는 것, 미숙한 것을 완성시켜주는 역할로서, 돕는 배필로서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어 주시기로 결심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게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쁘다거나 악하다거나 틀렸다는 뜻이 아닙니다. 미완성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은 혼자 살면 미완성입니다. 더불어 함께 살아야 합니다. 인간은 개인이 아니고 사회입니다. 개인적 존재이지만 동시에 사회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홀로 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오만한 인간은 하나님 없이 인간 스스로 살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거기에서부터 불행은 시작되며 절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보십시오. 영원까지 가게 됩니다. 축복과 행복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홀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존재예요. 인간은 개인적 존재가 아니라 사회적 존재예요. 인간은 남자만 존재하는 사회가 아니라 여자와 함께 존재하는 사회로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가정입니다. 이것이 부부입니다. 인간이 암컷과 수컷이라고 한다면 동물입니다. 애기 낳기 위해 존재한다면, 인간이 성적인 만족을 위하여 존재한다면, 외롭기 때문에 서로 만났다고 한다면 그것은 동물에 불과합니다. 인간이 인간이 된 까닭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요, 남자와 여자가 인격적으로 만나는 존재요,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존재가 되었을 때 그는 진정한 인간의 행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여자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첫째, 남자를 돕는 배필이라는 사실을 먼저 배웠습니다. 그래서 남자는 여자를 사랑해야 합니다. 남자는 여자를 부리면 안 됩니다. 종이 아닙니다. 필요해서 데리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 사랑의 대상이고 나를 완성시켜주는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여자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나 이 지상에 있는 모든 종교와 문화를 보십시오. 다 일부 다처제를 사용하고 있으며, 여자를 성의 놀이개로 쓰고 있으며, 여자를 종으로 쓰고 있으며, 여자를 심부름꾼으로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불행인지 아십니까? 두 번째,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실 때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재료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흙으로 만들었습니다. 흙이라는 재료를 썼습니다. 여자는 아담이라는 재료를 썼습니다. 여자의 재료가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모든 여자는 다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2차 가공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은 흙에서 나왔습니다. 여자는 아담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탄이 지배하는 세계, 죄가 지배하는 세계는 여자를 동물로, 애기 낳는 도구로, 성적인 놀이개로 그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행입니다. 그것이 저주입니다. 나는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순간부터 집에 돌아가셔서 여자를 하나님이 창조한 은혜의 선물로 잘 모시기를 축원합니다. 우선 점심부터 잘 사주시기를 바랍니다. 21절을 보십시오. 21절 시작.
여자를 어떻게 만들었는가? 아주 오늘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자를 만드실 때 아담을 깊이 잠들게 했습니다. 깊이 잠들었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죽었다는 뜻입니다. 수술할 때 그냥 안 합니다. 마취를 하고 재우고 수술을 합니다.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 때 아담을 재웠습니다. 마취를 했습니다. 의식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몸에서 갈비뼈 하나를 뽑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갈비뼈 대신에 살을 메웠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예, 여자는 남자가 죽어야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왜 여자가 고통을 겪는가? 남자가 안 죽어서 그렇습니다. 남자를 죽이고 재우고 거기서 여자를 뽑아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 여자분들은 할렐루야 하셔야지요. 그렇게 해서 여자가 만들어집니다. 아담은 흙이에요. 여자도 물론 흙이에요. 그러나 동물은 다 흙에서 만들었어요. 암컷이나 수컷이나 동시에 만들었어요. 인간은 그렇게 안 만들었어요. 왜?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먼저 남자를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주시고 훈련을 시키고 동물들을 관리하게 다 하시고 이름도 짓게 하시고 준비가 다 끝난 다음에, 준비 안 된 남자들이 여자하고 결혼하면 다 고생을 바가지로 하잖아요. 똑같아요. 아, 얼마나 이 성경이 재밌는지 몰라요. 이 부부의 관계가 얼마나 순결하고 아름답고 거룩한지 몰라요. 그 다음에 아담을 잠재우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수술을 하시는데 머리에서 수술 안 하시고 발에서 수술 안 하고 옆구리에다 수술한다는 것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갈빗대라는 말은 구약에 53번 나오는데, 이 말은 뜻은 35번, 35번 나오는데 갈비뼈라는 단어를 쓴 것은 이 창세기 2장 한 번뿐이고 나머지는 전부 똑같은 단어가 옆구리라는 뜻입니다. 여자는 남자의 옆구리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여자의 가장 큰 행복은 여자가 남자의 어디 있을 때입니까? 옆구리에 있을 때입니다. 왜냐하면 옆구리에서 나왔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분방하지 마시고 별거 하지 마시고 꼭 남자 옆에 이렇게 꼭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 갈비뼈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성경을 모르고 부인을 막 때려요. 부인을 때린다는 얘기는 누구를 때린다는 얘기? 자기 갈비뼈를 때린다는 얘기. 그래서 부인을 때리면 누가 아파요? 자기가 아파요. 부인을 학대하면 누가 괴로워요? 내가 괴로워요. 절대 부인이 괴로운 게 아니에요. 자기가 괴로운 거예요. 왜? 자기 갈비뼈니까. 오늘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배웠습니다. 깊이 잠을 들게 한 다음에 여자를 만들어내셨고, 머리도 아니고 여자는 남자의 머리 위에 올라가면 안 돼요. 여자는 남자의 발도 아니에요. 여자는 남자의 동료예요. 친구예요. 동역자예요. 생명의 유업을 함께 받을 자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여자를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남자와 여자의 제 위치, 남자와 여자의 제 본분을 잘 깨달을 때 가정에 행복이 있습니다. 그때 정말 천국과 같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22절 마지막 한 절을 더 보겠습니다. 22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었다. 잘 보십시오. 그 여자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여자가 자기 발로 남자한테 가면 안 됩니다. 왜 세상은 불행한가? 남자 여자가 자기들끼리 만나서 그래. 그 중간에 누가 있어야 돼? 하나님이 있어야 돼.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못을 잔뜩 담은 포대자루와 같다고 생각하십니다. 부딪히면 찌르는 것입니다. 멀리 있으면 괜찮아요. 부딪히면 찌르는 게 인간입니다. 부부는 만나면 서로 찌르게 돼 있어요. 그 안에 스폰지가 하나 필요해요. 찔러도 찔러도 괜찮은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오다 가다 눈 맞아서 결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은 다 공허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 여자를 이끌어서 누구한테? 아담에게. 이게 중매하는 거야. 중매는 누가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하는 것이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이다. 그때 그런 그 가정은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그렇게 하게 하십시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여러분 부부 사이에 예수님을 모십시오. 그럼 찌르는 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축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여러분이 아내를 때리면 여러분 갈비뼈가 아플 것입니다. 여러분이 불행해집니다. 여러분, 적어도 8푼이라는 말은 듣고 살아야 됩니다. 자기 부인을 자랑하십시오. 하루에 50번 이상 칭찬해 보십시오. 난 진짜 그렇게 해봤어요. 그러니까 부인이 달라지더라고요. 뭐 먹을 거 주는 것도 달라지고 만사가 달라져요. 부인을 사랑하십시오. 칭찬하십시오. 격려해 주십시오. 축복해 주십시오. 부인이 꽃이 피면 여러분 자녀들이 꽃이 핍니다. 부인이 꽃이 피면 가정에 꽃이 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이 축복이 되게 하시고 특별히 부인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